네, 안녕하십니까. 찜찜하고 혼란스러운 중고차 거래 시장에 즐거운 중고차 거래 경험을 함께할 굴리고돌리고 중고차의 김도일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이십삼 년형 벤츠 이록스 이십 톤 원쓰리 윙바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백칠십육 마력의 이팔사팔 모델인 차량입니다. 윙 제원은 길이 십 미터 이십, 높이 이 미터 이십오, 넓이 이 미터 사십의 제원의 차량입니다. 아울러서 옵션은 풀옵션이고 차량 상태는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울러 신차 보증 삼 년, 신차 보증 삼 년이 잔존한 차량이니까 믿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라고 소개시켜드립니다. 이 차량을 실제 보유하고 있는 대표님을 모시고 차량 상세 내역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자리에 함께 하시죠. 네, 반갑습니다.
어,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예, 안녕하십니까. 봉트럭 대표 이상봉입니다. 예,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는 벤츠 아록스 이팔사팔 모델이거든요. 아마 원쓰리에 전국에 지금 이 신차급 모델은 아마 저희가 최초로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이게 그러면은 희귀 매물이라고 봐도 되나요?
그쵸. 거의 희귀 매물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예, 벤츠 빨리 지금 구입하고 싶은 분들은 지금 저희한테 아마 구입을 하시게 되면 아주 그냥 혜자일 겁니다. <laughs>
잠깐 내부를 이렇게 살펴봤는데 벤츠라서 그런 건지 아니면 실제 다른 차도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양옆에 사이드 미러를 좀 크게 해서 가시성이 좋게 해놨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일단 내부를 보시면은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릴 건데, 아마 안에 보면은 블랙박스와 그리고 뒤에 있는 카메라, 미러 캠까지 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아, 그걸 미러 캠이라고 그러나요?
예, 미러 캠이라고 그럽니다.
아, 미러 캠.
예.
제가 봤을 때 신차다 신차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신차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일단 운행 편의성 장비들이 많이 잘 갖춰진 듯한 느낌이어서 상당히 매력 있는 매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예, 맞습니다.
그래서 네, 그러면 이제 자리를 옮겨서 세부 내역을 한번 설명을 도와주시길 바랍니다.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시죠.
네. 네, 차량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외관은 신차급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고지할 내용 없이 차량이 이제 이팔사팔 모델이라는 모델명이 찍혀져 있는 부분이고요. 차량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다른 차량 같은 경우는 이 휠캡도 없거나 소실되어 있는 상황이 많은데 이 차량은 서스 재질로 녹이 안 쓰는 휠캡을 마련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타이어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면 판 스프링이 다른 차량보다 보강이 돼서 안락한 주행을 도와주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뒤쪽으로 이렇게 봐볼게요.
우선 제가 다른 차량, 여타 차량들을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이 밑에 하부나 이 그 윙의 바닥 부분, 이 부분이 상당히 녹이 슬어서 문제가 되는 부분인데, 이 차량은 특별하게 삼공이 재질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삼공이 재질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녹에 강하고 부식이 잘 안 되는 재질로 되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연료통이나 그 다음에 하부 상태 체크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뭐 특별하게 고지할 내용 없이 깨끗한 상태고요. 자, 위쪽으로 보시게 되면 상당히 깨끗한 상태가 돼 있어서 구매하시는데 차량 상태에 대해서 고민 없이 잘 구매하셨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상태 깔끔합니다. 자, 뒤쪽으로 한번 계속 이어가 볼게요. 네, 재질 뭐 서스 재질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 특별하게 고지할 내용 없습니다. 네, 조금 이따가 우리 저기 대표님의 도움을 받아서 내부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텐데 내부를 보시면서 그때 말씀 이어가도록 하고요. 일단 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합니다. 계속. 자, 하부 쪽에서나 밑에 쪽에 특별하게 고지할 내용 없습니다. 깨끗한 상태 유지가 잘 되어 있고요. 운전석 쪽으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특별하게 고지할 내용 없이 데미지 없고 스크래치 없고 윙 쪽에서도 특별한 내용 없는 상태 이어지고 있고요. 하부 쪽에서도 뭐 데미지나 완전 무사고의 차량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권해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상태 뭐 특별하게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영상 이렇게 계속 찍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설명이 많아지면 <laughs> 아무래도 차량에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니까 이렇게 간단히 끝내는 기분 좋은 영상 내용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자, 차량 상태 외관적으로 잘 살펴봤는데요. 뭐 특별하게 고지할 부분 없는 상태입니다. 자, 이 부분 참고하시면서 내부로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실내 내부도 아주 쾌적하고 아주 넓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는 국산차보다는 더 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 미러 캠, 이게 아주 제가 보기에는 획기적인 것 같습니다. 요거 계속 보시다가 백미러는 나중에 백미러를 운전하시려고 그러면 아주 힘드실 거예요. 화질 조치, 그리고 씨씨티비 사 채널로 다 확인이 되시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냉장고, 냉장고 기능이 있고, 여기는 이제 물건 넣는데, 그리고 여기 뒤에는 이제 휴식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다 수납 공간이 다들 있어요. 제가 이제 엔진 소리를 한번 켜봐 드려야겠네. 잠시만요. 야, 아주 그냥 엔진 소리가 죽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항상 이제 운전할 때나 보시면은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 요 쿠션이거든요. 이게 보면 그냥 재밌어요. 그냥 아주 그냥 잠도 깨고. 아, 그리고 이제 여기 우측에 보시면은 미러 캠 조절하는 기능도 있고, 이쪽에는 열선, 의자 같은 것도 조절하는 기능이 다 있어요. 승용차처럼 모든 웬만한 기능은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 이제 여기 armrest 에너지 조절하는 기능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저기 시트에 좀 조여주는 거, 딱 몸에 맞게끔 조여지는 그런 기능도 있으세요. 근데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이게
아, 그걸 보통 일반 승용차를 lumbar support라고 그래요.
아, lumbar support라고.
어, lumbar support나 그 버킷 시트라고 하는 부분인데, lumbar support가 조여지는 기능을 하는 버튼인가 보죠?
예. 아이고, 이제 저도 오늘 하나 배웠네요.
어,
<laughs> 보시면은 이제 sun visor 기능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 태양 비슷한 버튼 누르시면 야, 이렇게 내려옵니다. 예, 다는 안 내려오고요. 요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시 올릴 때는 태양을 눌러주시면 쑥 하고 다시 올라옵니다. 예, 운전자를 위한 아주 편한 기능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도 이제 여기도 이거는 이제 전자동이 아니네요. 이거는 이제 수동을 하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햇빛 가리게 할 수 있으니까 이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제일 메리트 있는 게 보증기간이 삼 년 남았다는 거, 그리고 신차 금액이 삼억 좀 안 되는데 윙까지 아마 합해서 그 정도 될 거예요. 근데 지금 만약에 이 차를 소비자께 구매하신다고 아주 큰 메리트 있는 혜택이 있을 겁니다. <laughs> 왜냐면 이 차가 좀 어렵게 좀 구해온 차라서 그분이 이제 좀 안 좋은 상황이라서 저희가 어떻게 잡아서 왔는데, 아마 이대 차주분께서는 이 차를 그분 대신해서 아주 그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습니다. 이 차가 제가 보기에는 일주일 안에 이 영상 올라가고 한 팔릴 것 같은 느낌도 들긴 하는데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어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차량 언제든지 보러 오시면 제가 잘 절충해 드릴 테니까.
그러면 금액을 다시 한번 고지를 해주시겠어요? 신차 가격이 얼마라고 그러셨죠?
신차 금액이 이억 육천오백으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억 육천오백.
네. 그리고 윙이 제가 알기로는 이게 사천이백오십만 원 정도 들었다고.
윙만 사천이백오십만 원.
네. 예. 그러면 사, 이제 지금 벤츠가 할인이 삼천만 원이 된다고 해요. 그러니까 대충 계산 내려봐도 삼억 좀 안 되는 금액이거든요.
삼억이 좀 안 되는 금액.
네. 근데 이제 지금 저희가 어차피 저희가 파는 금액은 아마 이억 초반 정도면 사실 수 있지 않을까. 이억 중반도 아니에요.
아, 아, 이억 중반도 아니고 초반.
초반이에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이억.
<laughs>
이억 중반도 아니고 초반.
예.
이 점 여러분들 잘 확인하셔가지고요. 내방하실 때 조율을 잘 하시면 좀 더 더 좋은 가격에 가져가실 수 있지 않나.
네. 예. 예, 오시면 무조건 마음에 드실 겁니다.
네, 일단 차량 상태는 보증하신다는 말씀이시네요.
<laughs> 아유, 당연하죠. 예, 제가 애지중지하면서 잘 맨날 시동도 켜놓고 이리저리 그냥 계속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아, 네네. 아, 말씀 잘 들었고요. 내부 상태, 세부 사항은 제가 바쁘시니까 영상을 통해서 별도로 제가 공부를 하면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예, 알겠습니다.
네, 차량 어떻게 잘 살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매물 윙바디 벤츠 이팔사팔 모델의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완전 무사고에, 자, warranty도 제조사 보증이 삼 년 정도 남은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대표님께서 이억 초반에 거래하실 수 있게끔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이 부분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자, 저희 굴리고 돌리고 중고차의 연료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좀 더 더 좋은 중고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